인간관계에서는 조화와 신뢰가 중요한 해입니다. 미토의 기운이 닭띠에게 주변 환경과의 협력을 강조하므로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며 인맥을 다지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의 신뢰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큰 성과보다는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재물을 쌓아가는 것이 유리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적으로 재정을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나 사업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토 기운이 소화기와 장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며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을미년은 닭띠가 차분히 내실을 다지며 주변의 조언을 받아들일 때 더욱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사주학에서는 띠별 특성과 운세에 맞춘 물건을 몸에 지니면 말년에 큰 재물운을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각 띠에 맞는 물건들은 특별한 기운을 품고 있어 이를 소지함으로써 금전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닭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첫 번째 물건은 붉은색 물건입니다. 닭띠는 사주학적으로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금은 단단함과 결단력을 상징하며 닭띠는 강한 집중력과 효율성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차갑고 날카로운 면이 있어 융통성이 부족해지거나 고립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금의 성향을 보완하려면 금과 조화를 이루는 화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붉은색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으로 금의 차가움을 부드럽게 녹이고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화는 닭띠에게 열정과 추진력을 더해주며 금의 에너지를 갈고 닦아 빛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닭띠가 붉은색 물건을 몸에 지니면 화의 기운이 금의 잠재력을 극대화해줍니다. 특히 닭띠는 나이가 들수록 금의 기운이 완성되어 말년에 자신의 역량과 성과를 빛내는 구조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금이 지나치게 강하면 고집스러워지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붉은색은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억제하고 닭띠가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사주학적으로 금과 화의 상생 관계는 재물운과 명예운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붉은색은 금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도록 돕고 닭띠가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주목받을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운은 특히 말년에 크게 작용해 재물과 명예를 모두 얻는 대박운을 끌어옵니다. 붉은색은 사주학적 의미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열정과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닭띠는 스스로를 표현하고 인정받을 때 성공하는 경향이 강한데 붉은색 물건은 대인관계와 활동에서 닭띠를 돋보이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닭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두 번째 물건은 쌀 또는 보리입니다. 닭띠는 사주학적으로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단단함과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금의 기운은 강력하지만 지나치게 강하면 융통성이 부족해지거나 고립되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조화롭게 다스리는 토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쌀과 보리는 사주학적으로 토의 대표적인 상징으로 닭띠가 이를 몸에 지니면 부족한 토의 에너지를 보충하여 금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쌀과 보리는 풍요와 결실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를 지니는 것은 닭띠에게 재물운과 안정된 삶의 기운을 가져다줍니다. 특히 닭띠는 말년에 자신의 역량과 성취를 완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과정에서 금이 지나치게 강해지지 않도록 토의 에너지가 필수적입니다. 쌀과 보리는 닭띠의 말년 운을 안정시키고 재물과 대인관계를 강화하여 초대박을 이루는데 도움을 줍니다. 쌀과 보리를 몸에 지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주머니나 파우치에 소량의 쌀과 보리를 담아 몸에 지니거나 지갑이나 가방 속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쌀과 보리를 가까이 두면 닭띠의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말년에 큰 성공과 풍요로운 삶을 이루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닭띠가 쌀과 보리를 몸에 지니는 것은 사주학적으로 토의 기운을 보충하여 금의 균형을 맞추고 말년 운세를 강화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는 재물운과 인간관계의 안정성을 높이는 동시에 닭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실천으로 권장됩니다. 닭띠가 몸에 지니면 말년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세 번째 물건은 호안석 팔찌입니다. 닭띠는 사주학에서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강한 결단력과 집중력을 지니며 효율적인 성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고립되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 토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토는 금의 뿌리를 제공하며 금의 에너지가 지나치게 강해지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호안석은 토의 기운을 상징하는 돌로 닭띠에게 매우 유용한 보석입니다. 호안석은 갈색과 황금빛을 띠며 빛의 각도에 따라 반짝이는 특징을 가진 돌입니다. 고대부터 보호와 재물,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호안석은 금의 성향을 안정화시켜 주는 토의 에너지를 제공하는데 이는 닭띠가 자신의 금 에너지를 조화롭게 유지하며 말년에 큰 재물운과 성공을 거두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닭띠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신의 능력과 성취를 완성해가는 구조를 가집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금의 에너지가 지나치게 강해지면 고집이 세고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거나 대인관계에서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이러한 금의 기운을 부드럽게 조화시키고 토의 에너지를 통해 닭띠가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재물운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호안석은 결단력과 자신감을 높여주며 닭띠가 자신감을 가지고 대인관계를 확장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호안석의 황금빛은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색으로 닭띠에게 강한 재물운을 끌어오는 역할을 합니다. 사주학적으로 토는 재물의 근원이자 금의 기운을 잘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호안석은 닭띠의 재물운과 대인운을 동시에 강화하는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말년에는 닭띠의 금 에너지가 완성되면서 재물과 명예가 크게 상승하게 되는데 이때 호안석이 주는 토의 기운이 균형을 맞추고 초대박 운을 만들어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닭띠가 호안석 팔찌를 지니고 다니면 말년에 재물과 명예가 안정적으로 쌓이며 큰 성취를 이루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호안석 팔찌를 지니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팔찌 형태로 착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며 특히 왼손에 착용하면 수용적인 에너지를 받게 되어 행운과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만약 팔찌를 착용하기 어려운 경우 작은 호안석을 파우치에 넣어 지갑이나 가방에 보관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또한 호안석을 펜던트로 만들어 목걸이 형태로 착용하면 보호와 안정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닭띠가 호안석 팔찌를 몸에 지니는 것은 사주학적으로 금과 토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들어 재물운과 대인운을 강화하고 말년에 초대박 운을 이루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호안석은 닭띠에게 필요한 보호와 풍요의 기운을 전달하며 삶의 안정과 큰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닭띠에게 변화와 기회의 해가 될 것입니다. 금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며 결단력과 집중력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과 지혜가 결실을 맺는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잘 이루면 재물과 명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며 말년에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